가드 좀 더 올리고, 턱 당기고.
왼쪽 가드 올려. 우성아, 왼쪽 가드 올려. 나이스.
턱 당겨. 바디로 들어가, 바디. 들어올 때 바디 받아쳐.
원투. 나이스.
바디 받아쳐야지, 머리 빼면서. 가드 올려. 가드 올리고, 가드 올리고. 가드. 계속 빈 곳으로 들어오잖아. 가드 딱 올려봐봐.
우성아, 왼. 아니, 왼쪽.
안녕히 가십시오.
우성아, 왼쪽 가드 올려.
같이 걸어. 왜 빠져? 턱 당기고. 가드 올리고. 먼저 해봐. 한 개에 두 개로 하면 안 되지.
나이스.
사이드로 돈다. 뒤로 빠지지 말고. 우리 수업 시간에 배운 거 있잖아.
두 개네, 두 개. 지금 말고.
뒷손으로 body를 쓰는 거야.
지금 두 개.
앞손 body만 쓰려고 그러는데.
지금 두 개. 아이.
지금! 두 개 하지 말고 네 개, 다섯 개 나와야지. 한 번! 해야 돼, 해야 돼. 계속. 나이스!
나이스, 방금 좋았다.
방금 body 좋았어.
십 초.
그렇지, 어, 그렇지! 야, 왜 빠져? 거기 빠지면 안 돼.
끝.
또.